오늘도 물이 필요한 다육이들은 지금 이렇게 저면을 해주고 있는데, 요 화이트 그리니는 어제 아침부터 여기다 이렇게 놔뒀어요. 사실은 이 화이트 그리니는 제가 지난 봄께에 샀어요. 그때 물론 이제 봄에 사서 이제 여름 휴면기가 들어가고 가을이 왔을 때 성장하라고 물을 그때 많이 줬어야 되는데, 어, 이 화이트 그리니가 저렇게 분지를 활발하게 하는지 진짜 몰랐어요. 처음 키워보는 거여서. 그래서 요 화이트 그리니도 <laughs> 다른 다육이들 물 주듯이 그냥 그렇게 살짝 한두 번 주고 뭐 저면관수 한번 해주고 그렇게 가을을 났더니, 요 쪼꼬미들 있잖아요. 요 쪼꼬미들은 얘가 보기에는 요렇게 쪼꼬미지만 요 화분이, 화분이요. 화이트 그리니가 이만 원어치가 지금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너무 <laughs> 웃기죠? 그러니까 선택을 잘못한 거예요. 요게 지금 이런 거를 뭐하러 이만 원어치를 사서 이렇게 심어요. 이만 원짜리 큰 거를 사서 심어야지. 요거가 요거 한 촉당 이게 아마 두 개에 오천 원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벌써 만 원이잖아요. 요것도 만 원어치예요. 요것도, 요거는 엑스플랜트에서 그 당시에 삼월인가에 샀기 때문에 더 비싸게 주고 샀거든요. 요것도 만 원이고 요것도 만 원이에요. 이만 원어치를 요렇게 못나게 모양 없는 애들을 사서 이렇게 심느니, 그 화이트 그리니는 좀 값어치가 좀 <laughs> 한 이만 원 내외로 목대랑 그 군생을 이미 이룬 걸 사는 게 더 경제적이고 보기에도 관상가치에도 좋고 어, 촉수를 늘리는데도 더 효과적입니다. 여러분 저를 보세요. <laughs> 어쨌건 그래서 지난 가을에 물을 많이 줬어야 되는데 물을 안 줘가지고 그건 제가 이제 몰랐고 이제 그랬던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서야 이제 겨울이 끝나갈 즈음에 지금 이렇게 물을 주는 거예요. 봄에 한 번 더 좀 성장을 하라고. 지금 화이트 그린이 분갈이를 곧 해라 라고 하는 영상을 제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는 지난 봄에 분갈이 한 거니까 제가 요거는 분갈이를 하지 않고 물을 좀 먹여갖고 이제는 봄에 어, 박차를 가해서 좀 덩치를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클진 모르겠지만. 자, 그리고 또 베란다에서 쭈글거리는 다육이들 가져다가 지금 또 저면관수를 하고 있는데요. 이건 지금 막 시작했어요. 어, 요거 화분이 작으면 물마름이 빠르기 때문에 금방 그 물을 자, 다육이들이 찾아요. 그러니까는 작은 화분에 저는 그래서 배합을 할 때에 마사보다는 상토 성분을 조금 더 많이 넣으려고 노력은 해요. 근데 그게 잘 안 될 때도 있죠. 자, 요 샴페인도 진짜 완전 미니분이에요. 그래서 요 샴페인이 너무 쭈글거려가지고 제가 지금 저면관수를 합니다. 저면관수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런데도 그렇습니다. 요거 분홍용월인데 분홍용월 사고 지금 처음으로 물 흠뻑 주는 거예요. 요 분홍, 분홍용월은 제가 아마 시월인가 십일월인가에 분갈이 한 거거든요. 근데 지금 처음으로 물을 이렇게 흠뻑 주는 거예요. 얘는 용월이든 분홍 용월이든 퍼플 딜라이트든 간에 만지기만 하면 잎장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대신에 또 잎꽂이가 또 그렇게 잘 돼요. 떨어지는 잎마다. 그렇습니다. 석연화는 제가 작년 그 삼월 이십일일 제천에 조아저씨 농장에 가서 사가지고 왔는데 어, 물을 자주 안 줘서 지금 이렇게 애가 크지도 않고 이래서 지금 요것도 지금 저면관수, 어, 지금 해주고 있고요. 염자, 염자도 제가 지금 저면관수를 하는데 염자 같은 경우에는 사실 개인적으로 제 취향이 아니에요, 다육이가. 그래서 제가 크게 키우고 싶지를 않아서 제가 칼라 염자를 사갖고 지금 키우는데 염자를 적심을 하면 풍성해진다고 하니까, 근데 지금 수형 자체가 얘가 밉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떨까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여기 아보카도 크림 또 저면관수하러 나왔습니다. 왜냐면 여기 루비가 지금 이렇게 또 쪼글쪼글 해가지고 그냥 팍 갈라졌어요. 그래서 이 루비 때문에 제가 지금 저면관수 해줍니다. 아보카도 크림 같은 경우에는 이 덩치, 잎장의 그 두툼함에 비해서 목대가 조금 빨리 형성되는 다육이 중에 하나입니다. 아, 이쪽에 녹용도 있는데 녹용도 완전 말랐죠? 녹용이 이렇게까지 되면 안 됩니다. <laughs> 자, 그래서 자, 아보카도 크림 참 저면관수할 때 여러분 이렇게 커피컵 활용하시면 공간도 더 절약할 수 있고 더 좋아요. 개별 저면관수 가능하고 교차 오염이 되거든요. 사실은 얘한테 문제가 있으면, 지금 어느 하나에 문제가 있으면 다른 다육이도 같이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이 문제가 있는 게 바로 저면관수의 단점인데, 커피컵 하나하나에다가 가능해서, 가능하다면 이렇게 해주면 어, 완전 너무 너무 괜찮죠? 자, 여기 요거는 제가 요 다육이가 모양새로 봐서는 석연화가 아닐까 합니다. 석연화, 석연화일 것 같은데, 입, 제가 처음엔 여기 입전인 줄 알았어요. 입전인 줄 알았는데 입전인지 석연화인지 모양새를 보면 사실 석연화하고 더 많이 닮았는데, 어, 처음에는 제가 요걸 입전으로 알고 키웠습니다. 요것도 요렇게 지금 커피컵에다가 담아가지고 어, 어, 저면관수 해주고 있는데, 요 화분은요, 요 화분은 제가 진짜 맨 처음, 맨 처음에 시작했을 때 다육이 분갈이한 화분의 그 구성이에요. 보면은 밑에 휴가토 있고, 그 다음에 중간 마사 있고, 여기 보면 배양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이제 소, 그 소림마사로 탑드레싱 이제 그 마감토를 한 거예요. 이렇게 요게 제가 정말 <laughs> 일 세대 작년 뭐 팔월, 아니 이천십구 년 팔월에 분갈이를 했던 그 스타일입니다. 지금 요게 잘 크고 있어요. 자, 요렇게 지금 목마른 다육이들 지금 다시 또 저면관수 일부 해주고 있습니다.
이곳은 어디냐면 제 그 거실 창가 쪽 가까이, 베란다 가까이에 있는 거실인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제가 생장등을 설치해 가지고 다육이들 일부 여기에서 제가 이렇게 케어를 하는 거예요. 그럼 얘네들은 어떤 애들이 일로 오는 거냐면 물 먹은 애들. 자, 이렇게 저면관수한 다육이들 제가 여기에서 생장등을 켜가지고 한 사, 오 일, 길, 짧게는 사, 오 일, 길게는 뭐 열흘 정도까지 두고, 요번엔 요 관엽들, 관엽은 아니죠 사실은. 요 문샤인하고 고무나무하고 산세베리아, 그 다음에 이 장미허브, 레드로그를 여기에서 그냥 계속 겨울을 날 생각이에요. 사실은 호야도 그냥 갖고 들어오면 안 되니까 호야도 밖에 내두고 있는데, 요거 보면은 지금 장미허브가요, 밖에서 켜고 있는 애들, 애보다 <laughs> 얘가 더 건강해요 지금 사실은. 그리고 밑에는 지금 발디 잎꽂이를 저렇게 놔뒀습니다. 그리고 잎꽂이 애기들을 제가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가 이렇게 많이 컸어요. 에케몬스톤 잎꽂이 진짜 많이 컸어요. 그리고 젤리카시오피아 잎꽂이 한 것들도 제가 지금 여기다 놔뒀고요. 저, 어, 러블리 로즈도 저기다 저렇게 두고서는 제가 지금, 어, 생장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laughs> 정말, 어, 계속, 어, 계속 지금 등을 등, <laughs> 등 두드리면서 빨리빨리 크라고 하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어, 여기서 보면은 제가 이 에케몬스톤이 크는 속도를 보면서 아, 이거 괜찮은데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지금 생각을 들어요. 자, 여기서 이제 생장등 키면 모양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됩니다. 보기 굉장히 힘들죠? 이 생장등은, 아, 요 생장등은요, 사각 그 디자인인데요. 요거는 제가 가격대는 오만 원대를 주고 샀어요. 오만 원대를 주고 샀는데, 이 생장등은 만족도가 높은데, 요게 직구 상품이어가지고 제가 직구를 한다는 게 아니라 이제 지마켓에서 직구를 해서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세청에서 통관번호를 받아야지만 구입을 할 수 있어요. 근데 한번 통관번호를 받아두면 어, 통관번호 기입만 하면 되기 때문에 편안한데, 어쨌거나, 어, 어쨌건 좀 그런 불편함이 있는 생장등이에요. 그리고 사각이어갖고 설치하는 장소도 여러분들 잘 생각해 하셔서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저는 이거는 아 도대체 사기는 했는데 출력도 좋아요. 와트수가 얘가 아마 이십오 와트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얘가 효과도 좋고, 그런데 설치하는 거하고 이제 그 구매를 할 때 통관번호를 기입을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지만 저는 이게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어, 와트수가 높으니까 출력이 높고 확실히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참 만족도가 높아요. <laughs> 근데 요게 마음 같아서 정사각형 말고 좀 직사각형으로 길게 좀 나왔으면 딱 좋겠는데 딱 정사각형으로만 나왔어요. 여기 보면은 과열 방지하는 팬도 돌아가요. 자, 그래서 소리가 이렇게 선풍기 돌아가는 소리가 납니다. 자, 요 녀석들은 여기에서 이렇게 더 키우고 저는 베란다로 나가겠습니다. 제가 열 시 정도에 나왔을 때 제 베란다 온도가 몇 도였냐면 일 도였어요. 일 도. 일 도여가지고 아이고야, 빗물 먹은 내 다육이들 괜찮나? 그래서 가서 보니까 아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추운 날은요, 이렇게 추운 계절 밖에서 있을 때는 하엽을요 <laughs> 너무 열심히 떼주지 마시고, 제가 저 다육이들 그 바구니에 지금 있는 거 분갈이 안 한 저 다육이들 하엽을 안 떼어줬어요. 그래서 하엽을 목에 다 두르고 있어요. 뭐, 아, 그래서 안 떼준 거야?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절대 그렇지 않고, 저는 하엽은 분갈이 할 때 떼어주는 편이어서 제가 그냥 있었는데, 어쨌건 그 노숙을 하는 다육이 혹은 뭐 이렇게 분갈이 하기 전까지는 저는 하엽은 떼지는 않아요. 하엽을 안 떼면 단점 당연히 있습니다. 깍지가 좋아합니다. 하엽을. 깍지 사이에서 건조한 환경에서 살고 싶어 하기 때문에 깍지가 하엽 좋아하니까 이제 저처럼 노숙한다고 춥다고 하엽 안 떼주시는 분들 나중에 또 깍지랑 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어, 좀 이렇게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해가 들기 시작한 지 한 사십 분, 오십 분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베란다 온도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데, 제가 처음에 딱 들어왔을 때 중간부 온도가 육 점 사 도였는데 지금 온도 계속 상승하고 있어요. 칠 점 이 도에서 칠 점 육 도로 금방 올라갔습니다. 근데 아마도 저 아래 부분은 온도가 여전히 낮겠죠? 어, 그러면 그렇죠. 이 점 오 도에서 이 점 구 도로 이제 막 올라갔고 습도는 삼십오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베란다 온도가 막 올라갈 때는 중간부와 아랫부분 온도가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이때 뭘 하냐면 서큘레이터를 돌려가지고 대류순환기를 사용해서 온도가 전체적으로 상부, 그러니까 어, 위, 중간, 아래가 이렇게 순환이 되도록 그 서큘레이터를 돌려주는 경우가, 어, 제가 있어요. 이제 그렇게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하지 않습니다. 자, 이쪽이요. 해가 아주 잘 드는 곳이에요. 해가 잘 드는 곳이어서 물마름도 빠르고 다육이들도 예쁘게 물이 듭니다. 어, 사실은 이 화제는요, 아주 매력적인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음, 저는 화제가 제 성격하고 안 맞습니다. 잘 웃자라요. 이렇게 예쁘다가도 얼마나 빨리 우-, 웃자라는지 <laughs> 감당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 화제를요, 적심을 자주 해갖고 옆으로 좀 풍성하게 만들어, 위로만 자라지 않게 해준다면 좀 소담하고 짱짱하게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화제 같은 게, 요 화제 같은 경우에 제가 적심을 많이 하지 않았는데 지금 요 상태로도 사실은 아직은 두고 봐도 예쁜데 화제도 묵으면 잎장이 짧고 단단해지면서 어, 엄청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화제 예쁘게 키우시기 위해서는 적당한 시기에 적심을 한 번씩 해주셔야 한다는 거, 어, 그렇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아유, 고스티, 저기 뒤에 있는 고스티예요. 고스티 예쁘죠? 어, 고스티의 매력은 자, 이렇게 중간부 생장부의, 어, 색감이 어, 핑크빛으로 더 예쁘고, 어, 묵을수록 살구빛이 난다는 거. 자, 요거는 얘 이름이 아, 레드스톤. 아, 얘 이름이 레드스톤입니다. 레드스톤. 환엽송록하고 딱 닮았죠? 레드스톤이라고 합니다. 얘는 황홀한 연꽃으로 제가 들여와서 키웠는데 그림자가 져서 지금 선명하지 않은데 어, 그것은 좀 이해를 해주세요. 얘는 황홀한 연꽃으로 키웠는데 알고 보니 어, 헤라랑 너무 닮았다 그래서 헤라? 헤라 아닌데? <laughs> 제가 계속 그랬는데 닮았어요. 헤라랑 똑 닮았습니다. 요거는 파랑새예요. 저 뒤에 있는 애들은 레드길바입니다. 자, 요거는 지난 여름 그 정말 여름 장마 잘 견뎌냈는데 애벌레, 어, 그 부전나비 애벌레가 홀랑 파먹어서 어쩔 수 없이 적심이 됐는데, 자, 인생사 새옹지마이고 다육사 새옹지마입니다. 지금 요렇게 삼두로 군생을 지금 크고 있습니다. 물론 적심군생이어서 어, 그렇다 하더라도 어쨌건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퍼플 딜라이트 있습니다. 퍼플 딜라이트 목대가 아주 굵고 길게 빠르게 성장하는 다육이 중에 하나입니다. 퍼플 딜라이트. 그 밑에는 핑크 프리티입니다. 저희 집 일 세대 다육이고요. 핑크 프리티 묵지 않으면 잎장 참 못생겼습니다. 색감 참 별론데 묵으면 색감이 핑크빛을, 그러니까 퍼플이, 펄감에 도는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면서 그리고 잎장이 짧아집니다. 그래서 미모가 그때부터 살아납니다. 조금 뭐야 키워야지 예쁩니다. 여기는 블루 서프라이즈, 블루 서프라이즈 밑에는 적심을 한 블루 서프라이즈여서 뿌리가 내려서 지금 저렇게 얼굴 두 개, 어, 바라보고 있습니다. 모모카 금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됩니다. 어쩌면 좋아요. 피부가 어떻게 어떻게 피부가 어, 진짜 할머니 피부가 돼버렸네요. 저면관수를 해야 되나 고민하고 있습니다. 흑계리와 흑계리 금이 함께 살고 있고요. 여기는 용월보다 예쁘다는 소문에 들여온 얘는 그, 어, 버날렌스입니다. 버날렌스. 적심해갖고 일 년 동안 키운 게 겨우 요거예요. 요, 요 아이의 이름은 바로 오팔리나입니다. 야, 요 오팔리나도 제가 저면관수 해주러 가야 되겠습니다. 자, 제가 잘 못 키우는 도테랑 알고 봤더니 물을 잘 안 줘서 못 키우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들게 만든 도테랑입니다. 어, 제 아가, 지금 아가 파랑새들이, 아가 파랑새들이 살이 쏙 빠졌네요. 아이고, 어떡해. 저 아가 파랑새들도 물을 줄 거예요. 저 화분에 꽉 찼었는데 애기들이 <laughs> 지금 말라갖고서는 저렇게 쪼만해졌어요. 더. 자, 여기 파랑새. 자, 여기는 애기 파랑새. 여기는 그, 어, 중딩이 파랑새. 십 대 파랑새입니다. 십 대 파랑새. 자, 요거는, 요거는 우리 막둥이 다육입니다. 요 막둥이 다육이 이름이, 아, 마가렛입니다. 마가렛. 아, 이름표 붙여놔야지. 안 되겠어요. 자, 요거는 서브세실리스 금. 제 거 드레스 입은 서브세실리스 금이 예쁘다면서 드레스 입게 만들고 싶다고 하시는 우리 시청자님 <laughs> 계시는데요. 제가 얘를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는지 도통 알 수가 없습니다. 물도 자, 자주 안 줬는데 말이에요. 지금 햇볕 이렇게 좋은 자리에 있는데도 저 드레스 벗을 생각 추호도 없습니다.
제 정야 보고 댓글에 <laughs> 빵 터졌다고 하시는 댓글이 있었습니다. 제 정야 좀 보세요. 이 완전 이 망나니 같죠? 아, 참. 제 정야가 진짜 단정하고 예뻤어요. 너무너무 예뻤는데 여름에 어느 순간 목대가 막 이렇게 생기고 막 자구가 막 여기저기서 엄청나게 막 뿜뿜 나오더니 이렇게 됐어요. 화분도 미니분에다가 엄청 그 박하고 물도 안 줘요, 얘는. 진짜 얘는 일 년에 물 한 두세 번 먹나 그러는데도 어떻게 이렇게 웃자라는지. 아, 정야는 그 진짜 떠다니는 습도만으로도 먹고 살 수 있는 능력자인가 봐요. 대단합니다. 아유, 정야 잘못 키우면 요렇게 되죠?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전 다부댁네 다육이 소식은 여기까지 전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확장형 베란다에서 다육이를 키우고 계신 우리 시청자님들 사연을 읽어드리는 시간으로 어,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